구로구에 있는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어, 지금 윗집만 왔고, 어, 바닥에 여기 물이 있는데 여기가 십 층인데 구 층하고 팔 층이 젖는다고 해요. 그래서 피트누수 아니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일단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래층 내려가 보고 그리고 판단 내리면 될 것 같은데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 생각도 들고, 음, 이렇게 장판이 지금 젖어 있어요. 여기도 습기가 엄청 많고. 근데 아랫집으로 보면은 이쪽이 젖는다고 하는데, 어, 너, 여기 넣어보면 피트가 훤히 보여요. 훤히 보이는데, 어, 피트에서 누수가 되면은 지금 이 집 바닥이 젖으면 안 돼요. 이 습기가 있으면 안 돼. 예, 구조상. 그러면 이 집에서 터지지 않았나 그런 예상만 하고 있습니다. 자, 난방 검사를 진행했고 난방에서 꽤 떨어집니다. 꽤 떨어집니다. 이게 진짜 골 때리는 게 지금, 어, 누수가 좀 오래됐고 처음에는 여기라고 해서 여기 했대요. 방수 저기랑 유가 방수. 그리고 돈을 또 받아갔대요. 백만 원. 그리고 변기 띄고 다시 조립하고 또 돈을 받아오고, 이건 얼마 받은지 모르겠고. 그리고 또 다른 업체는 난방에서, 어, 검사를 해야 되는데 밸브가 좋지 않다고, 예, 요거, 요거 좀 갈아주고 요거 갈고 또 육십만 원 받아갖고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관 점검했는데 음, 난방에 이상 없습니다 하고 갔다는데요. 근데 난방에 이상이 있는데 지금 처음에 칠 킬로미터를 걸어놨고 지금 오 킬로미터까지 빠졌습니다. 자, 일단 탐지를 진행했습니다. 어, 방 쪽에서도 소리가 큰데 이쪽의 소리가 좀 더 큽니다. 예, 그래서, 어, 이쪽을 좀 깨보면은, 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찾았습니다. 자, 여기, 예, 여기서도 되고 두 군데 여기서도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도. 자, 수리는 다 해드렸습니다. 예, 동배관에서 엑셀로 바꿔가지고, 예, 이렇게, 이렇게 구부리기는 좀 그래서 연결 부속을 사용해 드렸습니다. 연결 부속 사용해 드렸고 압력은 육 킬로그램 넣어놨습니다. 정확히 잘 유지가 됩니다. 아, 이제 다 해드렸습니다. 미장까지 다 해드렸고, 어, 여기는 막 다 깨져 있길래, 예, 미장하는 김에 그냥 채워드렸습니다. 이제, 어, 장판만 덮으면은 장판 덮고 이제 여기 주변 정리 한번 쓸어드리고, 예, 쓸고 장판 덮고, 예, 그리고 현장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현장 이렇게, 예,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